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자극적인 맛 팀오피의 블랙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 글래머한 몸매와 예쁜 얼굴로 중무장한 배우 아이네 마리아의 영상입니다. 素晴らしい! 스토리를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오늘의 여배우 아이네 마리아가 이사를 가게 되는데요. 이런 미인이 내 옆집으로 이사를 오다니, 옆집에 사는 남자가 여배우와 친해지고 싶었던 것인지 이삿짐 정리를 도와주며 환심을 사려고 노력하는데요. 그 과정에서 옆집 남자는 이삿짐에 손이 깔려 다치게 되고 양손을 쓸 수 없어 물을 빼지 못하게 된 남자가 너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이자 결국 여배우가 자신의 모든 것을 활용하여 해결해주게 된다는 자극적인 스토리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. 참 아름다운 스토리다. 자, 영상이 시작되면 이삿짐을 옮기고 있는 여배우 아이네 마리아와 옆집 남자의 모습이 나옵니다. 작품의 컨셉상 유명 av 여배우가 이 남자의 옆집으로 이사를 오게 된 것인데요. 너무 부러워. 그렇게 남자는 여배우의 사인도 받고 호감을 사기 위해서인지 함께 짐 정리를 도와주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. 아주 전략적이야. 그렇게 한참 동안 짐 정리를 하던 두 사람은 예고치 못한 사고를 당해버리게 됩니다. 바로 여배우의 몸쪽으로 한 박스가 떨어져 버린 건데요. 그 모습을 본 남자가 자신의 몸을 날려 여배우를 구해주게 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. 음, 아주 남자다웠어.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 이 옆집 남자는 그만 양손을 다치게 되고, 아, 안 돼. 이제 달달이는 뭘로 치지? 욕구를 해소하지 못해 슬퍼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. 역시 오른손의 중요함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장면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그 모습을 안타깝게 바라보던 여배우가 너무 미안했기 때문인지 갑자기 입을 벌리더니 남자가 원하는 걸 해결해주며 본격적인 스토리가 시작되게 됩니다. 素晴らしい! 참 굉장한 기술들이 펼쳐지는데요. 역시나 유튜브 정책으로 인해 보여드리기 힘든 장면들이 펼쳐지기 시작합니다. 그렇게 한번 가볍게 선을 넘은 두 사람은 얼마 지나지 않아 제대로 붙어먹기 시작합니다. 마치 연인처럼 서로에게 집중하는 달달한 시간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영상 마지막 부에 가서는 분위기 좋은 호텔에서 정말 진하고 다이나믹한 액션을 보여주네요. 평소 적극적인 여성의 모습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참 만족하실 만한 장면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렇게 마지막까지 좋은 액션을 보여주며 이번 영상도 마무리되게 됩니다. 재밌는 컨셉이네요. 자, 오늘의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